역사 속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보는 쿠키 히스토리입니다. 천구백사 년 이월 이십삼일은 사실상 대한제국에 대한 일본의 침탈이 시작된 조약이 체결된 날입니다. 일본이 본격적인 한반도 식민지화 작업을 시작하게 한 조약, 바로 한일의정서입니다. 천구백사 년 이월 이십팔일 발발한 러일전쟁에서 중립을 주장하는 대한제국을 세력권에 넣기 위해 일제는 인천항을 공격해 러시아 함선을 침몰시키고 서울에 들어옵니다. 사실상 일본군이 서울을 점령하고 있는 상황에서 당시 일본 공사였던 하야시는 한일 의정서 체결을 강압하기 시작합니다. 현재 국방부 장관에 해당하는 군부 대신 이용익, 육군 참장 이학균 등이 반일을 주장하며 한일 의정서 체결을 반대했지만 일제는 그들을 납치해 일본으로 압송하거나 감시하는 등 강도 높게 억압했습니다. 끝내 일제의 뇌물을 받고 매수된 외부 대신 이지용과 일본 공사 하야시 곤스케는 한일 의정서를 체결하고 맙니다. 그리고 이 의정서는 일본이 대한제국의 안전을 지킨다는 명목으로 한국의 영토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좋은 명분을 제공했습니다. 이후 일본은 장기적인 한국 침략의 발판이 된 한일 의정서를 내세워 제일 차 한일협약을 체결하고 독도까지 강제로 편입하는 시마네현 고시 제사십 호를 선포합니다.